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샌드박스 코인입니다. 현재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비교적 박스권 형성하면서 횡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해하고 계십니다. 상단 돌파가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계속해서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좀 빠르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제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코인이라는 게 이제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요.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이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샌드박스 오늘 보시게 될 건데 거래대금이 이제 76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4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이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여러분들 샌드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 들어오는 타이밍, 어떠한 흐름을 가져갈 건지 이 세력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저도 해당 정보 얻기까지 굉장히 어려웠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최근에 해당 정보 돈 받고 파시는 분들 계셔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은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샌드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연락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고요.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딱 5초만 여러분들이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